이 매직 행주는 정말 신기합니다. 어둡고 못생겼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유리와 거울을 닦는 것은 정말 사용하기 좋습니다. 그냥 물에 적셔주고 짜주시면 됩니다. 아무렇게나 닦으면 마른 후에 물자국이 하나도 없습니다. 청소할 때 유리, 거울, TV, 그림, 미러가 있는 물건은 모두 이것으로 빛나게 닦을 수 있습니다. 털도 빠지지 않고 물때도 남지 않는 게 관건입니다. 한 번 닦으면 눈 깜짝할 사이에 마를 수 있으니 몇 번 반복해서 닦을 필요가 없습니다. 아무리 더러운 거울이라도 새 것처럼 밝고 윤기 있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. 영상에 본 품질은 어떤 제품인지, 받은 제품은 어떤 품질이에요. 제조사는 구매 후 마음에 들지 않거나 사용하기가 안 좋으면 무료 배송으로 환불해드리고 한 원의 비용도 들지 않게 할 것을 약속합니다. 관심 있으면 링크를 클릭해서 구매하세요.